여러분, 구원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오늘은 바로 이 질문을 가지고 신학자 루이스 벌코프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구원이 시작되는 바로 그 첫 순간, 그 아주 정교한 메커니즘을 함께 따라가 볼 텐데요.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구원의 시작점이 뭔지 알아보고 두 종류의 신적 부르심, 그리고 복음적 부르심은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게 과연 진실한 제안인지, 또 외적 부르심과 내적 부르심은 뭐가 다른지, 마지막으로 중생과 부르심의 그 미세한 차이까지 이렇게 처음에는 좀 넓게 시작해서 점점 더 깊이, 더 정밀하게 파고 들어갈 건데요. 마지막에 가서는 아, 이래서 신학자들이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따졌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구원의 시작점입니다. 부제는 하나님의 사역이 우리의 의식적 삶과 만나는 곳이네요. 여러분 혹시 구원의 서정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냐면 구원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순서를 말하는 건데요. 벌코프는 이 구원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첫 단추, 그 첫 단추를 바로 부르심으로 본 겁니다. 왜 다른 것도 아니고 하필 부르심이 시작점일까요? 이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네, 구원의 서정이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성령께서 구원의 역사를 우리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적용하시는 그 순서를 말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반드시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1초 전에 일어나고 저게 1초 후에 일어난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논리적인 순서라는 겁니다. 이 개념을 딱 잡고 가셔야 오늘 내용이 훨씬 더 잘 이해되실 거예요.
바로 그래서 이 부르심이 그토록 중요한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그 위대한 구원 계획, 그 객관적인 사건이 어떻게 나라는 한 사람의 주관적이고 또 의식적인 경험 속으로 들어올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관문, 그 첫 번째 접점이 바로 이 부르심이라는 거죠. 벌코프에게 있어서 모든 구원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두 종류의 신적 부르심. 부제는 모든 부르심이 구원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입니다. 맞아요. 부르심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부르심이 아니라는 거죠. 벌코프는 여기서 아주 예리하게 선을 딱 긋습니다. 수많은 부르심 중에서 진짜 우리를 구원하는 그 부르심은 과연 뭘까? 이제 그 범위를 확 좁혀 들어가는 거예요.
벌코프가 나누는 두 가지 부르심이 바로 이겁니다. 왼쪽을 보시면 실제적 부르심이 있죠? 이건 뭐냐면 우리가 자연이나 역사를 보면서 와, 정말 신이 계신가 보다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어렴풋이 느끼게 되는 그런 부르심이에요. 하지만 벌코프는 이것만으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에 이르기엔 부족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짜 초점은 바로 오른쪽에 있는 말씀의 부르심입니다. 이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구원으로 이끄는 유일한 부르심이라고 못 박는 겁니다.
세 번째, 복음적 부르심의 해부입니다. 외적 부르심의 구성 요소를 분석해 본다고 되어 있네요. 네, 이제부터는 우리가 집중하기로 한 그 말씀의 부르심, 이걸 벌코프는 다른 말로 외적 부르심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외적 부르심이 과연 어떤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제대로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외적 부르심의 정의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선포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우리에게 제시하시고 또 죄인들에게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하라고 권고하시는 은혜로운 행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수단이 항상 언제나 선포된 말씀이라는 거예요. 다른 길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외적 부르심이라는 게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사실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요소가 다 들어있어야 진짜 외적 부르심입니다. 첫째, 복음의 사실과 내용을 정확하게 제시하고요. 둘째, 그걸 듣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세요 라고 결단을 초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믿는 자에게는 죄 용서와 구원을 주시겠다는 조건부 약속까지 포함되어야 하는 거죠. 제시, 초청, 약속, 이 세 가지가 한 세트입니다.
자, 네 번째 주제입니다. 진실한 보편적 제안인가? 부제는 위대한 신학적 난제네요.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신학적 딜레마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이 문제예요. 만약 하나님이 구원받을 사람을 미리 정해두셨다면 모두에게 와서 구원받으라고 하시는 이 초청이 과연 진심일 수 있을까요? 이게 정말 큰 문제거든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가 구원받을지 이미 다 정해놓으셨다면 모든 사람을 향해서 나에게로 오라고 부르시는 게 이게 과연 진실한 제안일까요? 아니면 그냥 빈말일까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 보편적인 초청의 진실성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벌코프는 바로 이 어려운 질문에 답해야만 했습니다.
벌코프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에스겔서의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세요. 하나님은 악인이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돌이켜 살기를 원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벌코프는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이 보편적 초청이 그분의 진실한 마음, 우리에게 드러내신 그분의 성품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벌코프가 내놓은 해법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두 가지 의지를 구분하는 건데요. 자, 왼쪽을 보세요. 계시된 의지가 있죠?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원하시는 바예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믿어야 한다는 것처럼요. 바로 이 계시된 의지가 모두를 향한 진실한 외적 부르심의 근거가 됩니다. 반면에 오른쪽에는 비밀의 의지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영원하고 주권적인 계획으로 누가 실제로 구원받을지를 결정하는 의지죠. 그러니까 모두에게 구원을 받으라고 초청하는 것은 그분의 계시된 의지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100% 진심이고 그 초청에 누가 실제로 응답할지는 그분의 비밀의 의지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둘을 구분함으로써 그 딜레마를 해결하는 거죠.
다섯 번째, 외적 부르심 대 내적 부르심입니다. 귀에서 마음으로라는 부제가 붙었네요. 자, 그럼 또 다른 질문이 생기죠. 알겠습니다. 초청 자체는 모두에게 주어진 진실한 초청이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에게만 그게 효과가 나타날까요? 왜 어떤 사람은 믿고 어떤 사람은 믿지 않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이 외적 부르심과 내적 부르심의 구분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외적 부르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수단은 말씀이고 그 말씀이 닿는 영역은 우리의 귀, 즉 외적인 의식입니다. 대상은 택자든 비택자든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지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부르심은 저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즉, 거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외적 부르심의 특징이에요.
반면에 내적 부르심, 다른 말로 유효적 부르심은 완전히 다릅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수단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적용하시는 성령이십니다. 영역도 귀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이죠. 대상도 모두가 아니라 오직 택자에게만 해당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효과는 불가항력적입니다. 즉, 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믿음으로 반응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구원을 실제로 이루어내는 부르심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중생 대 부르심. 벌코프의 가장 정밀한 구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제 우리는 벌코프 신학의 정수, 그야말로 백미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세밀하고도 중요한 구분에 도달했습니다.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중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생은 아주 엄격한 의미의 중생인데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완전히 새로운 영적인 생명의 씨앗을 우리의 잠재의식적인 영혼에 심으시는 창조적인 행위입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잠재의식이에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인간은 전적으로 수동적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면 유효적 부르심은 뭘까요? 이건 바로 중생을 통해 우리 잠재의식 속에 심겨진 그 새로운 생명을 성령께서 끄집어내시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과 의지가 복음에 대해서 이게 믿어지네? 하고 능동적으로 반응하게 만드시는 거죠. 잠재의식에 심겨진 생명을 의식의 세계로 이끌어내는 것, 그게 바로 유효적 부르심의 역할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과정을 논리적인 순서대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1단계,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선포되는 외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2단계, 그 말씀을 듣는 택자의 잠재의식 속에서 성령께서 새 생명을 심으시는 중생이 논리적으로 먼저 일어납니다. 3단계, 바로 그 다음에 성령께서 말씀을 사용해서 그 새로운 생명을 의식의 영역으로 활성화시키는 유효적 부르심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4단계, 그 결과로 사람이 의식적으로 믿음과 회개로 반응하는 회심이 일어나는 겁니다. 정말 정교하죠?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나눠야 하나? 이게 대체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런 심오한 신학적인 문제들에 대한 아주 우아한 해답을 주기 때문입니다. 첫째, 유아 구원 문제를 해결해줘요. 아직 복음을 의식적으로 이해하고 믿을 수 없는 아기들도 하나님께서 잠재의식 속에서 먼저 중생시키실 수 있다고 설명이 가능해지는 거죠. 둘째, 구원은 100% 하나님의 일이라는 신적 단독 행위를 확실하게 지켜줍니다. 인간이 반응하기 이전에 논리적으로 하나님이 먼저 중생이라는 창조행위를 하셨기 때문에 구원의 시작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핵심적인 구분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한번 쭉 훑어보세요. 특히 영역 항목을 한번 볼까요? 외적 부르심과 유효적 부르심은 둘 다 의식의 영역에서 일어나지만 구원의 근원적인 씨앗인 중생은 잠재의식의 영역에서 일어난다는 것, 이 차이가 보이시죠? 또 인간의 역할도 보세요. 중생에서는 우리가 전적으로 수동적이지만 유효적 부르심을 받을 때는 불가항력적이긴 해도 능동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이 표 하나에 오늘 내용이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결국 벌코프의 신학 체계 안에서 모두에게 들려지는 이 외적 부르심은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게 됩니다. 택자에게는 구원으로 나아가는 필수적인 수단이 되고요. 동시에 비택자에게는 그들이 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명백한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한 정밀함울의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만약 구원의 가장 첫 단계, 그 시작점이 이토록 복잡하고 정교한 하나님의 작업이라면 이것은 과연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